아이고, 다엘은 아직 제가 이기네요. <laughs> 카비 더블 몇 번이면 뭐 가죠. 뭐 과금하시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마. 그 우리 혈나를 싸우고 있는데 마. 그걸 안 때리는 것도 이상한 거지. 무조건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거지. 우리 여기 어벤져스인데. 뭐야? 야, 유승범 캐리 벌써 뱀파이어 카드. 야, 난리 났다. 좆됐다, 씨. 좆됐다, 야. 씨. 야, 잠깐만.
강인신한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사람 잘못 건든 것 같다. 좆됐다, 씨. 메시지 쓴다, 어떡하냐. 씨. 아이씨. 야, 뭐야. 계속 뜬다. 나이트 말드. 어이구, 씨. 와, 어떡하냐, 이거, 씨. 아직 거처를 정하신 건 아니니까. 서버 개 작살 나갔다. 와, 작살이요, 작살이요.
배종드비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와, 어떻게 50억 쓰신 분이 여기로 와. 50억, 씨. 50억. 왔다, 이씨. 소금아, 소금아, 너한테 간다. 소금아, 자리 비우면 안 돼. 너한테 간다, 소금아. 좆됐다, 좆됐다. 어벤져스, 어벤져스.
저기 들어가지 말자. 저기 들어가지 말자. 자, 안 들어갈 건데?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저기 들어가면 지옥이야. 들어가지 말아야지. 저긴 지옥이야. 그래, 싸운다. 용하다 살짝 빠지면서 하지. 오케이, 나이스. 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, 나이스. 야, 뭐야. 영웅 비법서 또 저거 막 만들기 시작한다. 어머, 어떡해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야, 지금 그 제작사 하나보다. 전설 뽑으려고. 어머, 어머, 어머. 난 죽였는데 어쩌니. 아유. <laughs> 어머, 어떡하니. 씨발. 아, 야, 이거 어떡하니, 씨. 조롱 아직, 조롱은 안 했어요. 저 조롱 안 했어요. 조롱 안 했습니다, 저.
화이트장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 씨발 누르면 좀 되는 거 아니야. 야, 잠깐만, 씨발, 이거 누르면. <laughs> 야, 씨발, 좆됐다, 이거 어떡하냐. 씨, 아이템 강화하는 거보다 더 떨린데.
얄루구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씨. 자, 여러분들, 역대급
도미니카님 추천 감사합니다.
리니지엠에서 정말 유명하신 킹 아더님을 카비가 죽였습니다. 그분은 지금 유승범 캐릭을 하고 있고요. 카비가 여기서 킹아더님에게 조롱을 아, 쉽지 않은 결정인데요. <laughs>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인데.
말라구 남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먼저 가! 난 이제 이 서버에서 끝날 것 같아. 아!